안녕하세요. 모든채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사 일 이번 영상에서는 리비안 투자자들은 사실 확인이 더 필요하다는 The Financial Times의 기사를 번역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어, 리비안에 대해서 좀 자금적인 문제를 한번 짚어보고 가는 시간입니다. 본문입니다. 리비안의 전망을 평가하는데 누구나 다툴 역설이 있는데, 투자자들이 더 많이 리비안에 투자할수록 리비안은 이 충격, 외부적 충격에서 살아남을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하지만 더 많은 현금을 리비안은 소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값싼 자본의 시대에 급증한 현금 잔고를 가진 많은 기술 관련 스타트업들에게 더 큰 문제가 제기되는데요. 금융 주기가 바뀌면서, 즉 긴축 시대로 가면서 투자자들은 어떤 회사가 진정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고 저금리로 인해 지나치게 부풀려진 희망의 결과일 뿐인지에 대한 질문과 싸워야 합니다. 많은 양의 값싼 자본에 대한 접근은 그렇지 않았다면 빛을 보지 못했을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띄울 수 있습니다. 우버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나 그러한 시기에 만들어진 회사들은 적응하기가 어렵습니다. 리비안과 테슬라를 비교해보면 투자자들에 대한 일론 머스크의 강력한 개인적 매력 덕분에 테슬라는 결국 지속 가능한 재정 기반에 오르기 전에 약 이백육십억 달러의 자본과 부채를 조달할 수 있었습니다. 훨씬 초기 단계에 있는 리비안은 이미 거의 같은 금액을 조달했습니다. 자동차 생산을 시작한 지 이 년이 채 안 되었고 공급 부족으로 인해 작년 생산량이 원래 예상했던 오만 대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리비안은 또한 머스크가 꿈만 꿀 수 있는 비율로 돈을 썼습니다. 작년에 리비안은 약 육십오억 달러의 현금을 소진했습니다. 이는 테슬라가 파산에 대한 소문이 무성했던 이천십칠 년 재정이 바닥을 쳤던 삼십오억 달러의 거의 두 배였습니다. 리비안이 대규모 자동차 제조업체가 되기 위한 훨씬 더 빠른 길을 꿈꿀 수 있게 해준 것은 엄청난 돈 때문입니다. 단일 모델로 시작하기보다는 픽업트럭, 에스유브이, 전기 배달 밴 등 세 종류의 차량을 한꺼번에 쏟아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까지 완전히 새로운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저가 모델을 경쟁적으로 추진할 계획이었지만 성장의 압박과 싸우면서 일정이 일 년 지연됐습니다. 복잡한 제조 공정을 이렇게 빨리 구축할 수 있습니까? 현금은 도움이 되겠지만 테슬라가 수년간 사용한 생산 지식을 축적하는 것을 단기간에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리비안의 씨이오 알제이 스칼린지는 회사 초기 문제를 부분적으로 세 가지 모델을 동시에 생산하려는 시도에서 비롯된 공급망 문제 탓으로 돌렸지만 회사는 최악의 상황을 겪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거의 공개되지 않은 알투로 알려진 넥스트 차량 플랫폼에서 리비안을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기를 희망했습니다. 적어도 월가의 낙관론자들은 마침내 축하할 소식을 얻었는데요. 리비안의 이 분기 생산 수치는 공급 압력이 완화되고 일부 병목 현상을 극복하고 있음을 보여주어 이천이십이 년 당초 목표인 오만 대를 올해 달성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리비안의 고가 차량은 미국 거리에서 더 잘 보이고 품질 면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아웃, 이 아웃도어 브랜드는 미국 해안 엘리트들의 특정 부분에서 인기를 끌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리비안이 규모를 확장할 수 있다면 재무 상황은 마이너스 총 마진이 될 건데요. 일 분기에 차량 제작과 관련, 관련된 직접 비용이 매출의 두 배였습니다. 고정 제조 비용을 더 큰 생산 베이스에 분산시키는 것은 놀라운 일이 될 것입니다. 다른 전기차 스타트업들과 마찬가지로 리비안도 고품질 전기 자동차에 대한 소비자 수요를 단독으로 창출한 테슬라의 전철을 밟은 덕을 보고 있습니다. 리비안은 또한 포드와 지엠과 같은 회사들과 함께 테슬라 차징 네트워크에 이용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하지만 이 주 정도에 이백사십억 달러로 리비안의 시총이 두 배로 늘어난 것은 지금까지의 성과와 전혀 비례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리비안의 지금까지의 가장 큰 행운은 월가의 전기차 마니아가 절정에 도달했을 때, 즉 이천이십일 년 백십구억 달러의 초기 공모를 포함하여 그 타이밍에 있었습니다. 그 모든 값싼 돈은 리비안이 세계 자동차 제조의 큰 리그에 합류할 수 있는 드문 기회를 주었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현금 소진율로 볼 때 리비안이 여전히 가지고 있는 백십이억 달러 현금은 내년 말까지 간신히 버틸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투자자들은 다음번에 리비안이 돈을 좀 달라는 요청을 받았을 때 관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요약해보면 리비안은 유동성이 높은 시기에 상장을 했고 현재 보면은 현금 소진이 높습니다. 그리고 남은 돈도 내년 말까지 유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것도 간신히요. 자, 네이버 증권에 와서 리비안에 대해서 보면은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은 마이너스 사 정도 됩니다. 매출은 팔천억인데 영업이익, 영업이익, 순이익, 영업이익률 전부 다 마이너스인데요. 특히 영업이익률이 마이너스 이백십육 점 칠구. 그래도, 어, 현금 흐름을 보면은 리비안이 약간 좀 긴축 허리띠 졸라매고, 어, 이렇게 영업을 하고 있어서 좀 더 예전보다는 나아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무 비율을 보면은 리비안은 아직 영업이 없, 이익이 없는 회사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해서 리비안이 직면하고 있는, 그리고 투자자들이 꼭 사실을 짚고 가야 할 재무적인 부분에 대해서 확인해 봤고요. 자, 오늘 리비안의 봉 모양은 역망치형 음봉입니다. 매수 세력이 상승을 시도했지만 실패한 형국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천정권에서 출현 시 하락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도지들이 보이죠. 자, 이게 과연 정말로 하락을 할지 아니면 여기서 또 쭉 상승세를 이어갈지 기대하기로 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